부자들은 아주 열심히 집 청소를 잘합니다. 가장 성공한 사람들이 또는 대단한 부자들의 행동과 습관을 그대로 따라서 하면 나도 그리 될까요? 부자들이 하는 방 청소에 뭔가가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뭔가 집 청소나 방 정리에 부자들만 아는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요? 가난에서 탈출하려면 방 정리부터 해야 한다고 합니다. 심리학적으로 방이 어질러져 있으면 내 마음과 정신도 분산되고 어질러져서 한 가지에 집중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반대로 집 청소 정리정돈을 잘하면 할 일도 줄어들고 나의 몸과 정신이 한 가지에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울대 황농문 교수가 이야기하는 몰입에 들기 위해서는 한 가지만 생각해야 한다고 합니다. 스님들이 동안거, 하안거에서 하시는 화두 하나만 놓고 참선하는 부분도 같은 원리일 겁니다. 정신 집중, 몰입을 할 수 있도록 주변 환경 정리가 첫 번째이겠습니다. 스님들의 면벽 수행이나 화두 하나만 놓고 참선하는 것, 즉 간결해져야 하는 겁니다. 어지러져 있으면 정신이 사납다는 말들을 하곤 합니다. 온순하고 평온해야 정신을 가다듬기 쉬울 텐데 사나우면 분산되기 마련이죠. 할 일에 앞서서 먼저 내 방 정리정돈부터 해놓으면 나의 몸과 정신이 한 가지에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집들을 드나드는 청소부나 정리 컨설턴트, 직접 집을 방문해 정수기 필터를 교체하는 기사들의 말을 들어보면 대부분 부자들의 집은 깨끗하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부자들이 유독 집 청소를 열심히 하는 세 가지 이유를 들으시면 주변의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 가난을 벗어나 돈 버는 습관, 성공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이유는 긍정의 기운을 만드는 청소의 힘입니다. 부자라도 악덕 기업으로 벼락부자가 된 사람의 집은 정리되어 있지 않고 엉망진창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평온하지 않은 벼락부자는 가난한 사람처럼 초조하고 불만 가득한 얼굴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이 더러운 사람은 불행한 느낌이 강하고 방이 깨끗한 사람은 행복감이 강합니다. 더러운 상태를 방치해두면 마이너스의 기운이 생겨 자꾸 나쁜 사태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의 범죄학자 제임스 월슨 등이 발표한 무질서에 관한 이론인 깨진 유리창 법칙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깨진 유리창 하나를 방치하면 깨진 유리창의 중심으로 범죄가 확산되기 시작한다는 내용이죠. 이 이론을 실험한 내용이 있는데 골목에 두 대의 차를 주차해두고 한 대의 차의 유리창만 깨놓고 일주일 뒤에 다시 돌아왔을 때 멀쩡한 차 한 대는 그대로였지만 유리창이 깨진 차량은 유리창뿐 아니라 다른 부분도 심하게 파손되어 결국 폐차 직전의 상태가 되었다는 실험도 있고요.
뉴욕시에서 깨진 유리창의 법칙을 활용해 지하철 내부의 그라피티를 모두 지우자 지하철 중범죄가 칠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효과를 보았다는 내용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처럼 청소에는 힘이 있어서 공간을 깨끗하게 만들면 긍정적인 영향을, 공간을 더럽게 만들면 부정적인 영향을 만들어냅니다. 청소를 통해 부정적인 요인을 제거하면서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좋은 기운을 끌어당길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청소하고 나면 문제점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집중을 해야 하나요? 어떻게 자신을 가다듬어야 하나요? 먼저 이렇게 해보세요. 주변을 살피고 거슬리는 것이 있는지 찾아봅니다. 그리고 고칠 수 있는지 보고 고치세요. 책상에 앉아서 생각해보세요. 뭐랄까? 눈에 거슬리는 것들, 정신 사납게 하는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책상 위엔 들쑥날쑥 어지러진 책들이 거슬릴 수 있고 옷걸이에 걸린 철 지난 점퍼가 거슬립니다. 책 정리를 하고 먼지 청소도 하고 옷들도 좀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내가 앉아있는 그 위치에서 시야를 조금만 넓혀보면 내가 고칠 수 있는 것들이 이것저것 눈에 보일 겁니다. 그렇게 방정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쓰레기는 치웠고 발에 걸리적 거리는 것들도 많이 치웠어요. 이제 정신과 감정을 다스리고 그 상태로 행동을 하기 시작하면 자기 자신을 조금 더 멀리 뻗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앞에 놓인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시작할 거예요. 퇴근해서 집에 돌아오면 책상에 앉아서 생각을 해보세요. 삼십 분 동안 청소하고 정리하면서 뭘 해야 할까 질문을 해보세요. 문제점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진정성 있는 목표가 생기고 그 목표가 정해지면 그 목표를 둘러싼 현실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예를 들면 검은 옷을 입는 사람들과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농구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고릴라가 지나가도 그 고릴라를 아무도 보지 못하는 거 많이들 보았지요. 내가 목표하는 것만 보고 보인다는 것이지요. 한 가지만 몰입을 해보고 그것을 통해 얻는 결과는 어떨지 생각해보세요. 내가 목표하는 대로 보이고 나의 현실 세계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나의 현실이 부정적으로 형성되고 있다면 내가 올바른 것을 목표하고 있나 자신에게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세상에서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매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자들의 행동과 습관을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대표적인 부자들의 행동 습관인 독서도 그렇죠. 독서를 하면 꼭 부자가 되는 건 아니지만 부자들 대부분은 독서를 하고 있다는 말을 들으면 당장 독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인물 이백 명에게 당신은 아침에 일어나면 무엇을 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성공한 사람들이 아침에 하는 일은 제일 첫 번째가 바로 자고 일어난 방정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적 있지 않나요? 오랜만에 책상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니 그 공간을 보면 기분도 상쾌해지고 책상에 앉아서 뭔가를 하고 싶은 느낌이 드는 경험이요. 반대로 책상이 더러우면 점점 더 짐을 아무렇게나 올려두면서 결국 빈 공간이 없을 정도로 어질러지고 책상에 앉고 싶은 생각도 들지 않게 되죠. 이렇게 더러운 상태를 방치해두면 부정의 기운이 생겨 자꾸 나쁜 사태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집 청소를 하면 집안이 깔끔해지면서 뿌듯하고 성취감도 생깁니다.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작은 행동을 했을 뿐인데 나도 모르게 이 작은 행동이 다음 행동으로 연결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해낸 경험이요. 어때요? 우리 일어나자마자 방 정리부터 해볼까요? 처음부터 대청소하듯이 온 집을 뒤집어 놓지 말고 간단하게 크게 눈에 거슬리는 것부터 아니면 눈에 보이는 한 부분씩만 해보시는 게 어때요? 힘들고 오래 걸리면 작심 오 분 되고 맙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성취감으로 연결되어 그날의 다른 과업을 해낼 수 있는 용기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조금씩 조금씩 꾸준하게 부자 되어 볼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